안녕하세요. 호텔 외식 F&B과 임도경입니다. 저는 현재 삼성역에 있는 특일급 호텔인 파크하얏트서울 페스츄리 부서에 현장 실습으로 나와 근무 중입니다. 하고 있는 주 업무는 애프터눈 티세트에 나가는 디저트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코너스톤이라는 호텔 내 레스토랑 라이브 스테이션에서도 디저트들을 플레이팅해 손님에게 전달하는 일도 하였습니다. 기초적인 위생관리부터 제품 생산, 플레이팅까지 많은 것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곳의 좋은 점은 여러 식재료들과 디저트들을 접하고 만들어 볼 수 있고 현장 분위기를 익힐 수 있는 점입니다. 근무하며 선배님들께서 현장의 노하우부터 제과, 제빵에 관한 전문 지식들을 많이 가르쳐 주셔서 저 또한 많이 배우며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학교 수업은 물론 성실히 참여하고 각종 대회들에 참여하는 등 대외 활동들을 하며 많은 경험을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교수님들께서 좋은 가르침을 주시고 언제나처럼 모든 학생들을 아낌없이 응원해 주시니 성실하게 학교 생활하여 즐겁고 후회 없는 학창시절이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후배 여러분. 저는 20학번 한유빈이라고 합니다. 제가 현장 실습을 진행하고 있는 업체는 JW메리어트 서울이며 제가 맡고 있는 업무는 IRD 키친이라는 룸서비스 키친에서 막내 셰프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JW메리어트 호텔 서울의 좋은 점은 가족 같은 분위기의 선배분들이 차근차근 모르는 것을 잘 알려주시고, 저희가 후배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뭐든지 학교 생활을 하면서 도전적으로 많은 경험을 쌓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신구대학교 호텔 외식 F&B과에서 20학번으로 재학 중인 한 학생입니다. 우선 제가 현장 실습을 다니고 있는 업장을 소개하자면 한화호텔앤드리조트 더플라자호텔 2층에 위치한 세븐스퀘어라는 매장에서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매장의 주방은 보통 핫파트와 콜드파트, 한식, 일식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현장 실습 도중 제가 경험한 부서는 핫파트와 콜드파트 그리고 한식에서 근무를 해봤습니다. 단일 종목이 아닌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고요. 업장에 있는 선배님들께서도 되게 많은 것을 친절하게 알려주셨고 저는 세븐스퀘어로 현장 실습을 나온 것에 대해서 정말 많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고 싶은 말은 저는 조리 자격증이 하나도 없습니다. 조리부의 현장 실습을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조리 자격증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원하고 싶은 매장이 있는데 본인이 자격증이 없다고, 경력이 없다고 그곳에 지원하기에는 너무 자신이 부족한 것 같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일단 지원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모르는 만큼 더 많이 열심히 행동하고 적극적으로 배우려는 태도를 보인다면 그것을 나쁘게 보는 매장은 거의 없을 겁니다. 실습 활동을 통해 학교에서 배운 것을 최대한 활용하며 여러분들의 실력을 향상시키고 더 나아가 많은 것을 경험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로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8학번 김현준입니다. 저는 본중원 대치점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이제 주방에서 야채나 해물들의 재료 손질이나 요리에 들어가는 소스류, 면 등을 준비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좋은 점은 대형 파인 다이닝 식당이기 때문에 기본기를 탄탄히 할 수 있고 미처 배우지 못한 실무적인 요소들을 많이 배울 수 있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외식서비스 경영 전공 19학번 장정윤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폴바셋 AK플라자 분당점에서 현장 실습을 진행했고, 그리고 조기 취업으로 현재 계속 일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제가 이제 폴바셋에서 하고 있는 업무는 음료 제조 및 고객 서비스 응대, 그리고 픽업, 청소, 마감 이제 등등을 하고 있습니다. 폴바셋에서 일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이제 카페다 보니까 카페나 커피에 관심 있는 친구들이 와서 일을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일반 카페보다 훨씬 더 체계적으로 교육이 잡혀 있고 일하는 분위기도 좋고 매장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일하는 데 큰 불편함 없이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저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 시국에 학교도 많이 못 나가고 실습도 많이 못 하겠지만 조금 더 힘내서 좋은 쪽으로 졸업하고 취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구대학교 호텔외식 F&B학과 16학번 조은국이라고 합니다. 제가 현재 실습 중인 장소는 삼천리 외식 ENG 차이 797의 잠실 롯데캐슬점에서 이제 현장 실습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하고 있는 업무는 주방 보조로서 약간 튀김, 소스 제조, 재고 관리, 재료 손질 같은 것을 하고 있으며, 빌지가 나오는 곳에서 이제 재료를 이제 세팅을 해주고 그 메뉴를 최대한 간소화해서 빠르게 묶어서 나갈 수 있도록 일을 좀 줄여서 할 수 있도록 약간 하는 업무를 지금 배우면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
대기업답게 그에 맞는 직원 복지와 매장 내 기구, 그리고 그 시설 관리 면 부분에서는 되게 체계적이고, 지금 현재 일하는 매장 이 주방이랑 홀이 가족 같은 분위기로 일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아르바이트 경력이 좀 많은데 단기적 아르바이트와 비교했을 때 약간 현장 실습 한 달이 배울 수 있는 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홀, 앞에 말씀드렸듯이 홀이랑 주방이랑 약간 가족같이 즐거운 분위기에서 일하는 걸 좋아하신 분이나 이제 주방이나 이제 창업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식재료 관리법부터 시작을 해서 재료 손질, 뭐 발주, 협력 업체 등 뭐 조리법 같은 것도 약간 다양하면서 영양가 있는 조언이랑 이제 설명 같은 것을 이제 얻어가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16학번 조은국이었고요. 예, 감사합니다.